자, 지난 주일날 구원을 잘못 인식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그랬죠?
예.
나는 무엇으로 구원받았다고 생각한다고요?
조상 탓이요.
예?
조상 탓.
예. 조상으로부터 받은 혈통으로 나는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요. 다시 말하면은 나는 모태신앙이니까 엄마 뱃속에서부터 믿었으니까 난 당연히 구원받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많다는 거예요. 이것이 정상이에요? 잘못됐어요?
잘못됐죠.
잘못됐다 했죠? 하나님하고 관계는 1대1 관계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마가 뭐 믿어가지고 내가 모태신앙이니까 구원받았다, 이게 잘못됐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예배 의식으로 구원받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예배 잘 드렸어. 주일날 꼭 교회 갔어. 주일날 교회 가가 예배 잘 드렸으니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예배 드리는 그 자체로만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 그럼 세 번째는 선행으로 구원받을 수 없다. 내가 착한 일 해가지고, 선한 일 해가지고, 내가 봉사해가지고 이런 것 가지고 구원받을 수 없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절대로 우리에게 묻지 않는 거 뭐뭐 두 가지라 했는데 뭐뭐라 했어요? 다 잊어버렸어요? 응? 네가 누구냐?
이름 묻지 않는.
네가 누구냐? 네가 돈 많이 가진 누구냐? 묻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명예가 높은 너 누구냐? 묻지 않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네가 누구냐? 절대 묻지 않는 거예요. 네가 깡패냐? 네가 도둑놈이냐? 네가 강도냐? 네가 살인자냐? 네가 돈 많이 가진 사람이냐? 네가 돈병철이냐? 이런 거 안 묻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의지하는 자, 예수님 죽음이 내 죽음이라고 믿는 자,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예수님을 모셔드린 자, 이 사람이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뭘 안 묻는다고요? 네가 구원받기 위해서 뭘 했느냐? 네가 구원받으려고 열심히 노력했냐? 성경 많이 읽었냐? 성경 공부했느냐? 이런 거 안 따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야, 너 교회도 제대로 안 나오면서 무슨 구원받, 그거는 우리는 몰라요. 그러나 내가 진짜 구원, 자, 오늘은 그래서 구원받은 자들은 어떤 확신의 근거를 가지고 있는지 <clears throat> 그럼 사람들은 다 자기는 구원받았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나는 다 구원 받았어. 나 교회 다니니까. 내가 예수 믿은 지가 언젠데 30년, 50년 됐어. 이렇게 한다고 구원받은 거 아니야. 그럼 구원받았다는 근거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알아야 내가 아, 나는 확실하게 구원받았구나. 그거 알 거 아니에요. 맞아 틀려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구원받은 근거가 어디냐? 첫째, 외적으로 근거가 나타나야 되고, 둘째, 내적으로 근거가 나타나야 되고, 세 번째, 삶 속에서 근거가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그 외적 증거라는 것은 말씀 증거, 하나님의 약속의 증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는 자. 우리는 하나님 말씀 이거를, 물론 이게 이제 하나의 표면적으로 말하는 건데, 하나님 말씀을 믿는다는 게 뭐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100% 이거를 다 믿기는 믿죠. 믿는데 이 성경 읽어가지고 난 다 성경 읽어봐가지고 난 다 알아, 믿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요.
그럼 어떡해? 아, 중들도 백독했대. 스님들도 백독한 스님 있어요. 그럼 그 사람도 구원받았네? 아니잖아.
그쵸.
응. 사람들이 이거 읽는 거 그냥 소설책 읽듯이 동화책 읽듯이 읽어가지고는 이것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말씀을 믿는데 말씀이 증거가 되는데 이 말씀이 성경을 읽을 때 성령이 이 확신을 확 줄 때가 있어요. 이 말씀을 내 안에서. 그리고 말씀을 들을 때 내 안에서 성령이 깨달음을 주는 거예요. 깨달음을 주면서 믿게 해주신다고. 그렇게 믿어지는 거지, 그렇게 믿는 거지. 그냥 성경만 읽어가지고 나 성경 몇 독했다, 천독했다 이러는 사람도 있어요. 천독 하지도 못해. 예. 근데 뭐 난 몇백 독 했다 이렇게 하면서 천독하는 사람 보니까 이러더라고. 예, 이렇게 축축 이렇게. 예. 그러고는 천독했대. 예. 참. 저는 정독을 해야 돼. 정독으로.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가 구원에 대해서 혼동스러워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약속의 말씀은 내 속에서 성령이 이렇게 들려주는 말씀도 있고, 또 이렇게 성경을 보다 보면 확 깨달음이 오는 것도 있고, 또 말씀을 듣다 보면 깨달음이 오고, 이런 것을 증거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은 이 성경 밖에 나가가지고, 야, 오늘은 너가 이렇게 했으니까 뭐 저 사람하고 술을 먹다가 아니다. 이 뭐 이상한 그런 왜 사람들 있잖아요. 우리 성령 하나님은 절대로 이 성경 밖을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증거하는데 성령이 역사하지, 예수님 증거하지 않는데 성령이 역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착각하고 잘못 알고 있다니까. 예수님 증거할 때 보면은 성령이 확 역사해가지고 그 상대방이 못 알아들으면 알아들을 수 있게끔 아주 성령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여가지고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말씀을 알아듣게 해주시고 말씀을 들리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가 이 말씀을 듣게끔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 자녀가 구원에 대해 혼동스러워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내가 구원받았는지 구원 안 받았는 건지, 아니면은 영생이 있는지 없는지, 어떤 때는 내가 열심히 하면은 내가 구원받은 것 같고, 열심히 좀 안 하고 뭔가가 교회도 좀 빠지고 사람들하고 싸움도 좀 하고 사람들하고 투닥거려가지고 교회 가기 싫고 하고 이럴 때는 안 받았는 것 같고, 그래요? 그렇죠? 그런 사람 구원 못 받았어. 그런 사람 구원 못 받았다니까. 왜? 예수님이 내 안에 있으면은 확실한, 확고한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구원받았다는 그 확실한 확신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요한일서 5장 13절 한번 읽어보세요. 오늘 읽었는 말씀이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예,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이게 뭐예요? 성경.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너희에게, 다시 말하면 예수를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성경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에게 영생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 영생을 받았는지 영생이 없는지 있는지 이거 모른다면 이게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아들을 믿는 너에게, 예수를 믿는 너희에게는 이 성경을 쓴 이유는 너희에게 영생을 주기 위해서, 영생을 있는 것을 확실하게 확신을 주기 위해서 이 성경을 썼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성경은 누구에 대해서 썼다고요?
예수님이요.
예수님의. 그러면 예수님에 대해서 썼는 이 성경은 우리가 예수를 알게 되면은 나는 영생을 받았다는 확고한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에게 영생이 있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성경을 썼는데, 이 성경은 모두 예수에 대해서 쓰여 있다. 이 성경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를 믿는 것과 같다.
예수를 믿는 것은 영생 받았다고 확신하는 것이다. 맞죠? 예. 그러면 예수를 믿는 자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 약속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5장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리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예. 자, 여기서 영생을 얻었다 그랬습니다. 영생을 줄 것이다예요? 아니면 얻었다?
얻었.
이미 우리는 영생을 얻은 거예요.
아멘.
예수를 믿는 우리는 이미 영생을 얻었다고, 받았다고.
아멘.
그래서 영생을 얻었기 때문에 이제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는 것이에요. 옛날에는 사망의 길을 갔습니다. 사탄 마귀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영생을 얻은 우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누구로 통하여서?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 외엔 다른 구원이 없다. 다른 이름을 너에게 준 적이 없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우리는 이제는 영생을 얻었고 그 영생을 얻은 자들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내 말을 듣고 현재 그 이런 사망에서 생명을 옮긴 우리, 영생을 얻은 우리는 내 말을 듣고, 그러면 이 성경 말씀을 듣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성령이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음성을 들으라 그랬습니다. 그 성령의 음성 못 듣는 사람이 태반이에요. 그럼 성령 음성 못 들으면은 나는 그러면은 성령 음성 못 들으면 지옥 가겠네? 근데 성경대로면 지옥 가요. 성경대로 믿어야 돼요? 우리는? 아니면 성경대로 안 믿어야 돼요? 성경대로 믿어야지. 그러면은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들으면 지옥 가요? 지옥 가. 내 양은 내 음성을 듣고 목자는 양의 음성을 듣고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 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성령의 음성을 못 들으면 우리 지옥이라니까. 그러면 성령의 음성을 그러면 어떻게 듣는 거예요?
말씀.
제가 얘기했잖아. 매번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확고한 마음이 와야 돼. 그렇지 않으면 안 된다니까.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나는 이렇게라도 들으니 그래 나는 성령의 음성을 들어. 이 마음을 가져야 된다니까. 그렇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이 아유 뭐 어디서 뭐 귀에서 음성 들려주나 이렇게 하면서 나는 못 듣는데 이러면 말짱 도루묵이야. 응.
그러니까 성령의 음성은 큰 음성이 들릴 수도 있어요. 우렁찬 음성, 예? 완전히 번개가 치는 음성, 그런 음성이 들릴 때도 있고, 이런 음성은 과연 듣는 사람이 안 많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배에서부터 샘이 솟아나듯이 세미한 음성이 막 이 성령의 음성이 들려요. 예, 배에서부터 솟아나듯이 들린 사람이 있고, 그럼 그것도 못 듣고 이것도 못 들어. 그럼 어떻게 또 들어요? 목사님이 말씀을 하실 때 그 말씀이 나에게 깨달음이 와요. 나에게 깨달음이. 아, 맞아. 할렐루야, 아멘. 그 교회에 앉아가지고만 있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을 들을 때 내 가슴속에 깨달음이 와야 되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서 깨달음이 오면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바꿔지는 거예요. 그래, 내가 이제는 내가 정말 내가 너무 세상으로 고기 덩어리를 위해서 살았구나. 빵만 얻어먹으려고 살았구나. 이제는 정말 영의 말씀을 위해서 살아야지. 예수님 기뻐하는 성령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지. 막 이런 마음이 온단 말이에요. 이런 마음이. 그렇게 하면서 이것이 바로 성령의 들리는 음성이에요. 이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목사님이 말을 할 때 사람의 말로 듣지 말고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으로 들으라 했잖아요. 그 사람의 말로, 임성화 목사가 하는 말로 들으면은 여러분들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나 부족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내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면은 여러분들이 그 말씀이 여러분들 마음속에서 성령이 깨달음을 주는 거예요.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은 아무리 들려줘도 귀가 닫혀 있으면 들리지도 않아요. 여러분들 말씀 들을 때 다 들어요? 다 들려요? 안 들릴 때도 많잖아. 들리는 말씀도 있고 들리지 않는 말씀도 있고, 그러나 들리는 말씀은 내 가슴 속에서 하, 그래, 나도 이제는 이렇게 안 살아야지. 하나님 주님 기뻐하는 삶 살아야지 하면서 우리가 깨닫는 마음이 오는 거예요. 이거는 성령이 주시는 음성으로 들으면 돼요. 그리고 성경을 읽을 때 읽어보면 무슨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laughs> 그냥 읽는 거예요.
몰라. 그냥 읽죠. 예. 그런데 어느 날 이 성경을 읽다 보면은 이 말씀이 나에게 확 다가올 때가 있어요. 예. 예수님이
어느 구절은 그런 구절이 있지요.
있죠.
예.
그거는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이에요. 그렇게 듣는 거예요. 읽다 보면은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채찍, 이 갈고리가 있는 그 채찍으로 맞을 때마다 얼마나 아팠겠어, 이런 생각하면 갑자기 눈물이 막 나고 그렇죠. 그러면서 예수님이 내 채찍질 맞아가 내 병을 낫게 해주려고 이렇게 맞았는데, 이런 생각하면 막 가슴이 막 애매오면서 뭉클하면서 막 눈물이 나잖아요. 그거는 하나님이 성령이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이에요. 주님이 주신 음성이라고. 그렇게 들으면 돼. 그것 말고도 자연을 보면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있고 가지각색이 많아요. 그러나 우리가 이런 음성을, 지금 주의 하는 음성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듣는 자들이 하나님하고 교제하는 거지. 영생이 뭐라고 했어요? 그러면 영생은
하나님과
하나님과 그의 아들을 아는 거. 아는 거는 신혼 첫날 밤. 뭐 우리는 뭐 하면 신혼 첫날 밤 알잖아. 예. 신혼 첫날 밤, 신랑과 신부가 자고 나면은 내가 네 안에 네가 내 안에 하나가 됐잖아. 두 몸이 한 몸이 됐잖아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내 마누라다. 이 사람이 내 신랑이다. 알아요, 몰라요? 그렇게 아는 거예요. 그렇게 알고 결국은 자든지 깨든지 항상 함께하는 것이 영생이에요. 그럼 자든지 깨든지 항상 함께한다는 것은 어떻게? 주님과 항상 함께한다는 거예요. 항상 교제하고 항상 교류하고 항상 주님 앞에 물어보고 뭐 같이 함께 생활한다는 것을 얘기하잖아요. 이거 영생이에요. 그 영생을 얻은 자들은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까요? 못 들을까요? 들려요. 그래서 깨달음을 주는 거예요. 깨달음을 주면은 자연적으로 내가 바뀌게 돼 있어요. 안 바뀌면은 기적이야. 그리고 미래에는 심판에 이르지 않는다. 우린 심판을 안 받는다는 거예요. 이것을 사실이니까 다만 깨닫고 믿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사실이니까 여러분들 깨닫고 믿기만 하면 된다니까.
아멘.
예. 그래서 말씀을 하실 때, 목사님 말씀하실 때 성령의 깨달음으로 말씀 자체를 믿기만 하면 돼요. 이 말씀하실 때 그냥 성령으로 말미암아 깨닫는 그 말씀을 믿기만 하면 된다니까. 깨달음이 오면은 믿어버려, 그 말씀을. 이것이 외적 증거예요. 그래서 깨달음도 성령이 깨닫게 해주셔, 사실은.
성령이 깨닫게 해주지 않으면요, 깨달을 수가 없어요. 주님이 길을 열어줘야 들려요. 마음을 열어줘야 깨달음이 와요. 근데 깨달을 수 없는 것은 성령이 깨달음을 안 주니까 깨달을 수 없는 거예요. 그냥 듣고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리는 거예요. 믿게 해주는 것도 성령이 믿게 해주신다니까. 내가 아무리 믿으려고 해봐요. 아무리 그 말씀 그래 믿으려고 한다 해도 그게 믿어져요? 안 믿어지잖아. 그냥 자리만 채우고 앉아있잖아요. 그냥 자리만 채우고 앉아있는다고 구원받은 게 아니라니까. 깨달음이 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이 나에게 깨달음을 주고 그 말씀을 믿게 해주시는 분도 성령이 해주신다고. 내가 믿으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안 믿어져요. 근데 성령이 어느 날 말씀을 확 주시면서 확 깨달음이 오고 그 말씀을 확 믿게 해주신다니까. 이게 외적 증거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느낌은 기분에 따라 환경에 따라 가지고 변할 수가 있지만은 성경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일전일획도 변하지 않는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은 성경 안에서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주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자신의 느낌으로 전혀 상관이 없어요. 내 느낌으로 받고 이런 게 아니라 성령이 내 안에서 깨달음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느낌으로 아 그래 이게 성경이 그래 그렇지 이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느낌으로 하는 게 아니라 성령이 나에게 깨달음을 주고 그걸 믿게 해주는 거예요. 그 말씀을. 그래서 그 성령은 꼭 성경 안에서 말씀해 주시고, 그 여러분들 부부간에도 당신 나 사랑해? 이런 말 물어봤어 안 물어봤어요? 이게 부부 뭐 결혼 안 한 사람도 있어가지고 모르지만 연애할 때도 그렇잖아. 자기야 나 사랑해? 이런 거 물어보죠?
네. 안 물어.
안 물어봐요? <laughs> 그래서 그 왜 안 묻지? 처음엔 묻잖아.
저도 그런 거 물어본 기억이 없는데.
처음부터도 안 물어봤어요? 저는 가끔 옛날에 처음에 젊었을 때는 당신 나 사랑해? 이렇게 물어봤어. 그거는 못 믿는다는 증거야. 그쵸? 내 느낌으로 좀 잘해줄 때는 사랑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관심 없이 막 이럴 때는 저 사람이 나 사랑하나 안 하나 잘 모르는 것 같아. 그래서 당신 나 사랑해? 자꾸 묻잖아. 이거는 못 믿는다는 증거야. 그러나 믿으면 아 그래 묻지 않는 것은 남편을 확실하게 사랑하니까 그 남편이 아, 안 물어봐도 저 사람이 나 사랑하고 있다는 거 확실히 있으니까 그런가 봐.
아니, 그 대답으로 나오지를 않으니까는 묻지를 않는 거예요.
저는 옛날에 그래요? 하긴 그래. 어쨌든 잘해주잖아. 잘해주면 됐어. 근데 나는 가끔 물어봤어요. 그럼 아, 이 사람은 사랑하니까 밥도 사주고 사랑하니까 옷도 사주고 그러지. 이래. 근데 여자들은 나 당신 사랑해. 당신밖에 없어. 이런 말 듣고 싶어 하잖아. 그쵸?
아니요.
아니요.
아, 오늘 마귀들이 많이 왔어, 이제.
<laughs> 예. 예?
마귀들이 많이 왔어요.
근데 저는 살다 보니까 젊었을 때는 그런 소리 듣고 싶더라고. 지금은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맞아요.
예? 예수님만 있으면 돼. 지금은. 예. 해도 그만.
아멘.
예?
아멘.
아멘. 예. 예수님만 나 사랑하면 돼. 예수님만, 내가 또 예수님 사랑하면 되고. 그 마음으로 나는 만족하고 살아요. 근데 사실 사람들은 못 믿으니까 묻지만 결국 우리는 예수님이 이 말씀을 가지고 이 말씀을 나에게 주시고 이 말씀을 가지고 내한테 역사하시고 이 말씀을 가지고 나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이 말씀을 가지고 나에게 믿게 해주시고 성령이 역사해 주시는구나. 이것을 100% 우리 믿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예수님 나 사랑해요? 예수님 나 구원시켜줬어요? 예수님 언제 구원시켜줬죠? 안 물어봐도 되는 거예요. 그죠? 내가 마음에 믿음이 확고하게 있으면은 언제든지 예수님은 나와 함께 한다는 걸 믿어지잖아.
아멘.
그리고 언제든지 예수님은 나 데리고 영원한 천국 갈 거라고 그 확고한 믿음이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 외적 증거가 바로 말씀 속에서 증거를 해주는 거예요. 말씀으로 증거해 주신다고. 말씀으로 증거할 때 누가 증거해 주냐? 성령이. 성령이 내 안에서 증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 내적 증거. 내적 증거는 이제 내 안에서 성령이 증거를 해주시는데 로마서 8장 14절 17절 읽고 해야 되는데 지금 오늘은 좀 일찍 끝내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안성에 지금 장례식장 가야 되니까. 그래서 다음 주일날 내적 증거하고 삼의 증거에 대해서 할 테니까 오늘은 어쨌든 우리가 그래서 성경은 성경 속에서 우리 하나님은 계속적으로 역사를 한다는 거. 그렇지 않으면 성경이 필요 없잖아요. 성경 속에서 예수님이 역사를 해주시는 거예요. 성령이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고. 그럼 이 성경은 예수님의 일기장이라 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다 써져 있는 것을 우리가 읽으면은 예수님에 대해서 더 깊이 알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은 외적 증거를 해주는 것이 바로 성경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바로 외적 증거를 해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무엇을 증거하는 거예요? 외적 증거로서
예수.
내가 천국 백성이라는 거예요.
영생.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 내가 구원받았다는 거.
아멘.
구원받은 그 확신을 해주는데 이 외적 증거가 있는데 구원받은 확신 근거에 대해서 지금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서 구원받았다는 확신이 있는지 외적으로는 이 성경 말씀이 다 믿어진다는 거예요.
아멘.
다시 말하면 이 성경 말씀이 읽으면은 아유 진짜 오병이어 기적이 있었을까? 어떤 사람들은 물고기 5마리, 물고기 2마리하고 빵 5개 가지고 5,000명을 먹이고 나왔다. 그렇게 5천에다가 동그라미를 다 떼버려라. 이렇게 얘기했대요. 아니 5,000명에 동그라미를 다 떼도 5명인데 물고기 2마리하고 보리떡 5개 가지고 5명이 먹고 남을 수 있어요? 그런 걸 못 믿는 거예요. 그럼 물 위를 걸었다. 야, 어떻게 물 위를 걸을 수 있냐? 우리가 이 의심이 가요 안 가요? 근데 구원받은 자들은 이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의심이 안 가는 거예요. 다 믿어진다는 것이에요.
아멘.
아멘.
왜? 예수님이 하시면 할 수 있다는 거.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해주시면 다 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실히 믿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성령 받은 사람들 증거고 또 구원받았다는 그 사람들이 나는 구원받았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증거라는 것이에요.
아멘.
오늘 외적 증거, 성경이 믿어진다는 외적 증거를 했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가 성경을